징징니노, 메롱산이, 애교여름, 삼댕이 보러 오세요.
여름아, 왜 그러고 있어? 언니가 데리고 나가질 않아서 그래?
엄마 한번 불러봐, 여름이.
여름아,
갈까? 산책 갈까?
언니가 안 데리고 나가서 그래?
어, 이뻐.
여름, 그래서 화가 난 거야? 나가고 싶은데 안 나가서 그래? 정말이야? 응? 여름, 그래서 시큰둥하니 기분이 그래? 나가면 되지. 아까도 나갔다 왔잖아, 우리. 여름, 그래서 열받아? 화가 났어? 나가자! 나가자! 어, 화났네. 여름 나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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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노 나가자! 나가자! 여아 이런 중천금. 나가자! 자고로 약속을 했으면 나가야지. 가자! 니노 나가자. 진심인데 내 마음을 받아줘. 나가자. 나가게 내려와. 여름.
Lucero se nos estaba defendiendo.
여름이는
¿Delfinito?
잘생긴 오빠 품에 안겨서
¿Te ha visto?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Mierda, no me lo puedo creer.
오빠는 영화 보다 말고 여름이를 만져주고.
Acaba de joder nuestro plan. Cuando Lucero se entere de que estás vivo, vendrá protegido y será imposible cazarlo.
피아노 쳐?
Con lo que es peor, no se presentará. ¿Sabes lo que acabas de hacer?
언니는 피아노 쳤남?
이건 올려도 되지?
음.
잘생긴 오빠가 얼마나 예뻐해 주는지 여름은.
아니, 기술이 좋네.
여름아, 여름아,
기술이 좋으니까 여름이가 못 가네.
여름아.
안마의자, 안마의자.
Leo, hace dos años estaba aprisionado por su hijo.
그 고객님이 좀 즐겨요.
Y también lo tuvo mi padre.
어디 사셨어요?
<laughs>
Y entiendo perfectamente tu dolor.
여름아, 그렇게 좋아?
Porque es el mismo que nos despreciado y arruina nosotros cada día.
뒤태 좀 봐, 나리야 너무 귀여워.
음.
사람 같아.
귀도 내려갔어.
여름아, 오빠 좋아?
Y es un dolor que no podemos en ningún lugar.
웃긴다, 쟤. 뒤에 쳐다도 안 봐.
난 못 만지게 해. 자기만, 명, 오빠만 만지래.
가서 만져봐. 가서 만져봐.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언니가 만지면
아니, 디,
여름.
나 만지지 말고 자기 만지래서. 여름아. 맞아서 가잖아.
어머머, 만지지 말래.
와, 대박이다.
만지지 말래. 자리를 옮겼어.
기네. 아주 김열.
만지지 말래.
Maxi,
응. 하지를 잘
cuando te saqué de esa casa, lo único que sentía era dolor y memoria.
아니, 사람처럼 앉아있어. 왜
만지지 말래, 나는.
자고 있어, 봐, 다리야.
No podía creerme que nos hubieran traicionado de esa forma.
자고 있어.
Pero ahora creo que es el momento de buscar alternativas.
음. 아이고, 애기 예뻐. 오빠랑 노는 거야?
Echarnos de aquí, pensar en otro plan con más calma.
오빠랑 오기도기 하는 거야? 아이고, 예뻐. 에이, 옮겨가는 거 다리, 다리, 다리.
O dejarlo.
응?
아이고, 예뻐. 옮겨가는 거 봐. 아이고,
앞으로 조금씩 간다니까. 진짜 웃겨.
Además,
그래 시원해.
el chico.
너 진짜 나쁘다.
El chico no tiene a nadie.
어, 만져가지고 우린 쳐다도 안 보고.
여름이.
Huir no va conmigo.
우린 관심도 없어.
밤이라 초점이 안 맞네.
Perfecto.
됐다.
Bueno, no tan estupendo.
아니, 우린 관심도 없어.
El finito le ha llamado pidiéndome refuerzos para dar una fiesta en su taller, así que tienes invitado a sacarme.
여름아, 이제 그만해. 그만해, 자, 이제. 내일 하자.
Infinito. ¿Le has dicho quién soy?
오빠 팔 아파.
No.
Lo sabía. Conozco a ese cabrón. Lo quiere solucionar antes que se entere el vecino. No nos queda tiempo.
야, 야,
No hay que nada.
힘들어, 이제.
잡혀가지고.
여름이 이제 그만, 이제 그만하자.
웃겨라.
아이야, 아이야.
Voy a matarlos a todos.
이제 그만하자. 코 자자.
아유, 웃겨.
코 자자, 이제.
아니, 무슨 오빠를 저렇게 괴롭혀.
엉덩이 좀. 귀여워.
너무 웃긴다. 슬금슬금 가.
<laughs> 왜 하다 멈추냐고 코로 탁 치고 애교, 애교 부려.
아직도야?
응. 멈추지 말래.
Quería Dimitri.
그래 시원하나?
Dafnonia y Denis. Tenemos una charla pendiente.
마법의 손이네. 마법의 손이야.
그만해, 힘들어. 다리 좀 봐, 다리. 다리 벌어진 것 좀 봐.
<laughs> 다리 찢게요. 아, 귀여워.
그만해, 여름아. 오빠 힘들어.
입 좀 봐. 아주 행복해 죽어가지고.
입이, 입이 나와?
응.
어두워서 안 보이는데?
이, 이쪽, 이쪽, 나래야, 오른쪽. 왼쪽으로 간다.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어?
입 좀 봐.
다리 좀 봐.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다리야?
다리 좀 봐. 다리가 왜?
다리 뭐야?
다리가.
저기, 혹시 개구리 아니야?
<laughs> 이거 이거.
<laughs> 엄마 왜 이렇게 굴러?
아니, 아니, 저 앞으로 자꾸 가. 야, 오빠 땀나.
야, 이제 그만해, 이제.
그만해.
오빠 힘들어.
아니야, 꼬리 좀 봐. 오빠 좀만 더 하고 싶대. 야, 하루 종일 서 있다 퇴근했는데 여름아 그만해.
아, 너무 웃겨. 다리 좀 봐. 진짜.